네, 여러분. 지난 한 주도 부활 소망 품고 살아가신 한 주 되셨죠? 이번 한 주도 그 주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채우며 그 사랑을 전하는 우리 헤세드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 이제 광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 지난주에 광고했던 거부터 한번 복습하고 넘어가 볼까요? 자, 뭐 있었죠? 지난주? 아, 헌금. 이거는 매번 광고하는 것 같은데, 맞죠? 저희 헌금 어디다 해야 한다고 했죠? 첫 번째, 어디였죠? 자, 헌금함. 그쵸, 헌금함. 근데 이 헌금함 위치가 어디 있었는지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이 헌금함 어디 있죠? 아, 맞아요. 저희 소예배실 뒤편에 비치가 되어 있으니 거기다 이제 해주시면 되고. 자, 두 번째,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 뭐였죠? 그렇죠. 온라인 계좌. 아, 요새 현금 들고 다니시는 분들 많이 없으니까 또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데 이게 온라인 계좌에다가 송금해주시면 되죠. 이거 온라인 계좌 어디 있었죠? 저희 앞쪽 모니터에 상단에 이제 온라인 계좌 띄워주죠. 거기다가 이제 해주시면 되고. 자, 이거 언제 할 수 있었죠? 온라인 계좌로 송금? 아, 그쵸. 두나미스 특별 찬양 때 할 수 있는 거였죠. 네, 그러면 저희 한 번 더 복습해볼까요? 자, 헌금 어디다 할 수 있다고? 헌금함. 그리고 어디? 온라인 계좌. 근데 이거 온라인 계좌로 송금 언제 한다고? 아, 두나미스 특별 찬양 때. 그렇죠. 이거 헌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하셔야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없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럼 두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 저희 두 번째 또 지난주에 굉장히 중요한 광고 하나 있지 않았나요? 뭐 모집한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 기억나세요? 아, 두 번째, 저희 지금 몽골 선교 대원 2차 모집 중에 있죠. 네, 몽골 선교, 여러분 몽골로 선교 가는데 저희 또 한번 선교 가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희 모집 기간, 2차 모집 기간이 언제였죠? 이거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기억나시나요? 네, 4월 7일 저번 주 주일부터였죠. 4월 21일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며칠이에요? 14일이죠? 벌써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저는 빨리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괜히 또 막 간당간당하게 하는 것보다 지금 그냥 오늘 딱 신청해버리면 되겠다, 맞죠? 자, 우리 몽골 선교 기간이 언제였지? 아, 9월 16일부터 20일, 총 5일입니다. 여러분 이때 추석 끼는데 또 막 직장 때문에 저 뭐 학교 때문에 이런 거 다 핑계겠죠, 여러분? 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생각해요. 자, 회비. 아, 회비 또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회비 얼마였죠? 아, 80만 원. 와, 저는 이 정도 회비로 이런 정말 의미 있는 선교 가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신청 어떻게 할 수 있죠? 아, 신청 이거 되게 중요한데?
저희 신청 어디다 해야 된다 했죠? 아, 구글 링크. 여러분, 구글 링크 여기다가 폼만 작성해주시면 돼요. 아, 얼마나 간단해. 이거 너무 너무 쉽지 않나? 이 정도면 되는 너무 뭐 어디 가서 뭐 등본 뗄 필요도 없고 그냥 링크만 신청하면 되네. 자, 그럼 이거 한 번 더 보세요. 이거 진짜 중요하니까. 이거는 아까보다 더 중요해요, 더. 그쵸? 자, 기간 언제라고? 4월 7일부터 21일까지. 또 몽골 선교 기간은 16일부터 20일까지. 이거 기간 꼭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회비 80만원, 신청은 어디? 구글 링크로 해주시면 되겠다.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시는 거 없죠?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기간. 나중에 기간 놓치고 막 후회하면은 아, 속상해요. 알았지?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 텐데, 저희 이것부터는 이제 저번 주 광고에 없었던 새로 배우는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이제부터 주의 깊게 들으셔야겠죠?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졸면 안 돼요. 자, 세 번째. 저희 되게 즐거운 행사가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족구대회랑 또 삼겹살 파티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진행되는 행사고, 이게 주최가 남선교회입니다. 남선교회. 아, 남선교회에서 주최해주시는데 또 한번 다녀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또 준비도 열심히 해주시는데 저희 또 족구 우리 헤세드의 위력 한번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날짜가 언제? 자, 날짜. 아, 이거 외우기 쉬워요. 아까랑 겹쳐요. 4월 21일. 아, 4월 20일. 아까 나왔던 숫자 나왔죠? 4월 21일. 이날 되게 중요한 날이네요. 기억해야겠네. 그리고 장소 어디? 아, 여러분 어디 갈 필요도 없어. 그냥 교회 뒷마당. 그냥 예배 드리고 바로 뒤로 나오기만 하면 되네. 여러분 주차만 좀 조심해주시고 차만 빼주시고. 자, 어디라고요? 남성교회 주최. 그래서 4월 21일에 진행된다. 장소 어디? 교회 뒷마당. 여러분 어디 갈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날짜 외우기 쉽다 어렵다? 너무 쉽다. 그쵸? 이제 기억할 수 있겠죠? 자, 족구대회랑 이제 삼겹살 파티 하는 거 이거 기억해주시고 저희 다음으로 이제 넘어갈게요. 아, 저희 다음 광고는 또 굉장히 축하할 일이 하나 있어요. 아, 또 뭘 축하해야 되나 싶죠? 저희 또 너무 대단하신 우리 분들이 저번 주에 뭐 있었죠? 아, 신앙 스타트업 이게 있었는데 신앙 스타트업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이거 신앙교리 1일 속성반이었죠. 그래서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고 또 성황리에 저번 주 주일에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띄워주실 텐데 이제 권순욱 청년, 권한길 청년을 비롯해서 총 20명의 청년들이 또 이 신앙 스타트업을 정말 성황리에 수료를 해주셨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번에 혹시 이걸 이번에 듣지 못했더라도 다음번에 또 충분히 기회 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놓쳤다고 좌절하지 말고 아시죠?
저희 기회는 많으니까 여러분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마지막 광고인데, 마지막이에요 벌써. 아쉽죠? 마지막은 동아리 광고예요. 저희 동아리 뭐 있었죠? 되게 많은 동아리 있었는데 저희 저번에 이제 시작한 너 맛 좀 볼래? 이 동아리 여러분 기억나세요? 이게 되게 맛있는 음식 막 먹으면서 되게 즐기는 그런 동아리였는데 저희 이 동아리가 드디어 2탄을 여러분 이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일시가 언제냐면 또 날짜도 너무 좋아요. 4월 27일 토요일 오후 3시라고 하네요. 이때쯤 이제 대학생들 시험도 다 끝났을 텐데, 그쵸? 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저희 저번처럼 이 너 맛 좀 볼래 2탄, 네, 키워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숙제예요, 이제. 이거 한번 키워드 초성을 보고 추측을 해보시는 게 여러분 이번 주 숙제입니다. 자, 키워드 드릴게요. 자, 비읍, 시옷, 기역, 지읒입니다, 여러분. 욕 아니에요. 이상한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세요. 머리 비우세요. 깨끗하게 생각하세요. 자, 비읍, 시옷, 아니, 기역, 지읒입니다. 네, 여러분, 이 초성으로 추측해오는 게 이번 주 숙제입니다. 네, 그럼 광고 여기까지 하고, 자, 이해되는 거, 지금까지 이해 안 되는 거 있어요? 그러면 질문은 이따가 나중에 예배 다 끝나고 받을게요. 네, 이상 여기서 저희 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